오늘은 제가 치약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브랜드도 처음 보고 가격도 비싼데 도대체 뭐가 좋은지 몰랐던 상태라서 어떤 게 좋은지 알려드리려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치약을 브랜드랑 가격을 보고 사는 편이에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자연 유래 성분 구십오 퍼센트와 잇몸 질환을 예방하는 원료가 오 퍼센트 들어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몸에 좋지 않은 열다섯 개 성분이 또 배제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이라든지 노약자, 뭐 임산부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안전한 치약이라고 해요.
엄청 맵지는 않아요. 거품이 엄청 많이 나는 편도 아니고 청량한 느낌이 있거든요.
다른 치약과 불편함 없이 저는 잘 이용을 했고 성분을 되게 중요시 생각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